자, 그리고 이 부부에 대해서 온 국민이 지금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특검 수사 내용 다루기 전에 어제 김건희 씨가 서울 아산병원에 등장했다는 겁니다. 주진우 기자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서 이 영상이 공개가 됐던데요. 그 자동차를 타고 오고 승합차를 타고 오고 뭐 정확하게 특정할 수는 없지만 그 여성들, 그러니까 수행하는 사람들로 보입니다.
음.
차에서 먼저 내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좀 인상적이었던 건 의사 가운을 입은 사람이 한 명이 나와서 의전을 해요. 그리고 한참 있다가 김건희 씨가 내려서 들어가는 모습. 근데 내려서 들어갈 때 그렇게 뭐 이동상에 문제가 있다든지 건강이 힘들어 보인다든지 이렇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그 차를 타고 떠나는 장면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던데 지금 뭐 계속 그 얘기는 하는 거 아니에요. 8월 6일 날 소환되기 전까지 아플 예정이다.
음.
그리고 그 근거를 쌓고 있다. 이건 뭐 계속 이렇게 뭐 자유인 상태니까 지금은.
그 아산병원의 그 의사 선생님은 태광의 그 회장에 대해서 이렇게 그 진단서 작성해줬던 그 사람이라고 그래요.
이호진, 예. 그때 보석이 가능하게끔 해줬던, 예.
예, 예.
아.
그래서 나중에 김건희 씨가 만약에 뭐 영장이 청구되거나 뭔가 필요할 때 이 사람이 또 그런 걸 써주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주진우 기자의 얘기였고, 예, 그리고 이제 그분이 올 때 갈 때 다 이렇게 약간 일반적인 그 장소가 아니고 좀 뭔가 좀 따로 떨어진 장소 같은 데로 차가 이제 와요.
그렇죠. 충분히 의심이 가죠. 예. 예. 제가 그 장소를 좀 확인해 봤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일반 환자분들이 다니는 동선이 아닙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통제하는 공간이에요.
예. 예.
그곳에 차가 들어가려면.
예.
그러면 병원의 협조 없이는 그 공간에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아산병원에 대해서도 질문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의전을 나왔다는 의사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죠. 그리고 행정관 두 명이 이제 그 어제 그 정지원 행정관은 조사를 2차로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없었고, 그 나머지 두 명의 이 행정관이 이제 그 같이 수행을 했고, 제가 김건희 씨가 차에서 내려가지고 의사하고 인사하고 들어가는 모습과 그다음에 나와서 다시 타고 돌아오는 모습을 그 다 동영상으로 봤는데 뭐가 아프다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그렇죠. 예. 예.
되게 주진우 기자 표현에 의하면 아주 발랄하게 잘 걸어 들어가더라. 근데 그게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걸 쌓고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지금 이렇게까지 영상이 공개가 되고 나면 적어도 다음 행보에는 어떤 제약을 받지 않을까요?
글쎄요, 이게 병원에 가는 영상이기 때문에 아파서 갔다고 우기겠죠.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조사를 제한하는 또 어쩌면 일부러 노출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진단명이
그러니까
음.
나올 수 있잖아요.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우리 정부 쪽, 사법기관 쪽, 아니면 특검 쪽에서 공증할 만한 무언가로 인정을 합니까? 그 진단서를?
상황에 따라서는 예예예.
상황에 따라서.
왜냐면 대형 병원의 의사들이 개인적인 친분에 의해서 뭐 그 주관적으로 써줬을 리는 없다는 게 기본적인 전제라서.
신뢰.
예.
참나.
아니 뭐 저기 뭐냐 남편이 옷을 벗고 있든 부인이 병원에 가든 사실은 출석만 잘하고 성실하게 조사받으면 이거
그러니까요.
예, 예.
문제 삼을 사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전부 다 이게 저 조사를 회피하기 위한 어떤 그 퍼포먼스로
그렇죠.
네.
비춰지니까 지금 우리가 이 얘기를 하는 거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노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아, 본인이 병원에 가든 말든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사실은.
자, 어찌됐건 병원 갈 수 있어요, 아프면. 그런데 8월 6일 날 지금 소환 일정 나와 있는 것이고 그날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하셨지만 그 정지원이라는 이 김건희 씨를 수행하던 전 행정관, 이 사람은 어제 특검에 다시 소환이 돼서 조사를 받았어요. 그래서 나머지 그 문고리 3인방이라고 했던 두 사람, 유경옥, 조영경 이 두 인물이 김건희 씨를 수행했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상에서 정확하게 식별은 안 되거든요. 그리고 어제 그 얘기 했잖아요. 둘은 계속 그 방향 가는데 한 명은 변심했다. <coughs> 오늘도 못 알려줍니까? <laughs> 어제 안다 그랬잖아요.
꼽아주세요.
<laughs> 예, 안 알려주시는 걸로 하고.
진행하세요, 진행. 예. <laughs>
정지원 행정관이 어제 가서 조사를 받은 내용을 보면 그 건희2라는 이름의 휴대전화, 이것을 실제 소유했던 사람이 정지원 행정관이기 때문에
네.
네.
이 전화기를 통해서 건진법사와 어떤 연락을 했던 것인가, 이것을 캐물었다는 겁니다. 뭐 강석호 전 새누리당 의원의 경제수석 추천에 대한 청탁, 그리고 차관 출신의 한 인수위원인데 프로필을 보내면서 어떤 부처의 장관으로 적합할 것 같다라는 메시지, 이런 것들이 건진으로부터 이 전화기로 접수된 건 있어요. 근데 받은 누군가가 답을 한 내용은 없습니다. 이게 건진의 청탁이라는 것이 수시로 접수는 됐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완전 수시로 보냈다는 거죠.
예.
건희2는 사실 건희2의 이 정지원 관리했던 그 행정관이 쓴 게 아니라 정말 건희가 썼다는 걸로 드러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기지국 같은 그런 내역을 헤집어 보면.
예.
그리고 그게
그 뭐 다 아시는 얘기겠지만 정지원 행정관 퇴근한 후에도 한남동 쪽에서 이 전화기가 사용이 됐다는 거니까.
그렇죠.
아니 그리고 거기에 문자가 답이 있었어요. 이력서 한번 보내보세요.
예, 그것도 있었고.
이게 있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뭐가 오면 일단 다 접수가 되고 그 관련해 가지고 너무 이 사람이 이제 강하게 얘기를 한다 싶으면 그럼 보내라. 그럼 내가 좀 검토해 보겠다. 이랬다는 거예요.
자, 지금 뭐 중앙일보 보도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특검에서, 김건희 특검입니다. 민중기 특검팀에서 김건희 구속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 아, 구속 기소까지는 7, 80% 진행이 됐다라는 내용의 기사를 썼던데, 뭐 아직 소환 전이긴 합니다만 소환과 그리고 뭐 소환 당일 혹은 아주 빠른 시일 내에 구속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게 솔직히 김건희 씨 측에서는요. 전혀 문제 없다. 나는 안 걸릴 것이다. 구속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대요. 근데 지금 특검 측에서는 구속에 자신 있다. 이게 지금 사실은 그 헤드라인으로 중앙일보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그게 진짜 정말 그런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조금 의문스러워요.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아직 그 김건희 씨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예.
그리고 주변 인물들이 이제 조금씩 말이 달라지는 걸 가지고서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 있고, 김건희 씨 말고 나머지 이제 16가지는 사실 김건희 씨가 없어도 원래는 범죄가 성립이 되는 거라서 그것의 의미는 김건희라고 하는 사람이 공식적인 직위를 가지고 거기에 들어갔는지 여부를 확인하지 못했다는 얘기밖에 안 돼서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의문이 좀 있습니다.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직위도 없는 사람이 그곳에서 어떤 역할을 했다면 그건 굉장히 중요한 범죄가 될 텐데.
아니, 그러니까 그게 범죄가 되려면 신분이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이 신분을 가져줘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직권남용은 공무원이거나 어떤 직권이 있었을 때 가능한 일이고 뇌물도 공무원일 때 가능한 거고.
그래. 예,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은 신분이 지금 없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죄를 물으려면 신분이 있는 사람이 일단 범죄가 성립이 돼야 돼요.
예. 아하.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원희룡 장관이라고 칩시다.
국토부 장관이 범죄 혐의가 있다.
국토부 장관이 뭐 이제 뭐 강상면이라도 바꿔주고 뭘 다 했다고 칩시다.
예, 예. 아.
그럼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국토개발법 뭐 위반 행위 이런 걸 대고 뭐 이러잖아요.
예.
그러면 원희룡 장관이 일단 정범으로서 맞아요, 이 사람 잘못했습니다라는 게 확인이 되면 김건희라는 사람이 원희룡 장관에게 뭐 지시를 해서 내지는 말을 해서 이 사람이 오케이 해가지고 내가 알아서 해줄게 이랬다는 그 정확 연결고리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허. 그게 증거가 있거나 뭐가 있어야 된다.
예, 그래서 원희룡 장관이 그 범인이라고 하는 이제 그게 필요하면 그게 이제 신분이 공무원의 신분을 이 건희라는 사람도 결국 이제 가지게 되는 거예요.
아.
같이 공동 정범으로서.
음. 음.
근데 실질적으로 그 연결고리 찾는 게 그렇게 쉽겠냐.
예.
왜냐하면 김건희 씨는 난 남편이 알아서 했는데 난 모르겠는데 그냥 내가 그냥 한마디 한 것뿐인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노영희 변호사가 계속해서 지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 윤석열 위에 김건희가 있었다라는 추정을 하고 있으나 이걸 법률적으로 그 혐의가 연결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만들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핵심이라는 거예요.
예. 말하자면 김건희 씨 측 변호인단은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변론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내용들 일단은 뭐 8월 6일 소환 과정을 또 봐야 될 것 같고 법 얘기로 들어가면 복잡한데 결국 직위 있는 누군가가 범죄를 저질렀고 그 뒤에 김건희가 있었던 것 아니냐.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직권남용을 했을 때 사법농단일 때 다 무죄를 받았던 게 판사는 다른 재판부에 관여할 수 있는 직분이 없는 거예요.
예.
너네 되게 부적절하긴 했는데 그 직권이 없으니까 남용할 직권이 없었으니 무죄. 이거 대단히 좀 기계적인 판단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논리대로라면 김건희의 직권남용, 고속도로 이거 이쪽으로 우리 집 근처로 좀 휘게 해봐.
그렇군요. 예.
너한테 그럴 직권이 없어? 직권이 없으면 남용할 직권이 없기 때문에 직권남용죄의 구성요건에 해당이 안 되는 건 이제 그런 법리적인 부분이 있는데 저는 특검이 이렇게 자신감을 하는 건 지금 70% 80%는 특검 발 퍼센테이지잖아요.
그러니까 법으로 봤을 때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고 하는 걸 보면은 어쨌든 밑에서부터 훑고 들어오고 얘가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나중에 이제 수사기관은 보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다른 너무 많은 당사자들이 있기 때문에 다 통제는 안 돼요.
음.
한두 명만.
음.
그럼 거짓말을 해 안 해? 이 20, 30%가 제가 봤을 땐 김건희가 진실을 얘기하면 이거는 영장 발부 가능성이 좀 낮아지지만요. 거짓말한다? 이런 구체적인 진술과 그것도 다수의 진술과 엇나가고 배치된다? 완전 거짓말하는구나. 인멸하는구나. 계속해서 거짓으로. 그러면 증거인멸의 가능성 매우 높고 아마 영장 청구 시기도 대단히 빨라질 것이고요. 아마 저는 영장 청구는 거의 자신감을 갖고 있을 텐데 영장이 발부되면 딱 10일 있는 거잖아요.
예, 예.
한번 갱신했을 때 20일이라는 정말 짧은 시간밖에 부여되지 않기 때문에 예, 그게 가장 관건이지 뭐 구속은 빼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안에 기소를 해야 되는데. 예, 예.
근데 김건희 특검법이 16가지를 수사 대상이란 말이에요.
아, 맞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꼭 그 공적인 권력이 연관 고리가 찾아져야 되는 것들이 대부분이지만 예를 들면 주가 조작 혐의 이런 거는 꼭
네. 그건 너무 예.
그렇죠. 그건 가능하죠.
그게 아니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네.
결혼 전에
구속과 기소라는 건 뭐 이 중에 하나만 걸려도 일단
아, 할 수 있죠.
일단 시작은 할 수 있으니까.
예. 시작을 할 수 있죠.
구속하고 기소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시간의 문제겠죠.
개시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아마 삼부토건을 특검이 제일 먼저 시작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들도 있는 것이고요. 뭐 워낙 혐의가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 특검이 뭐랄까 이제 조율을 해서 진행을 할지는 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조선일보 단독이라고 댓글에 올라왔는데 이거 확인 좀 해주실까요?
네, 나왔어요.
윤석열 측에서 특검이 인격 모독의 장을 만들었다 이런 식의 입장을 냈다는 거예요.
인심, 네, 뭐요. 이건 확인됐어요. 기사 나왔어요. 네.
인신모욕의 장을 만들었다라는 게 지금 윤석열 측의 입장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심지어 조선일보 단독으로 나왔어요.
와, 아니 정말 아까도 말씀 주셨지만 이 10만 원씩 인정됐을 때 법원이 표현한 게 있어요. 왜 위자해야 된다고 했냐면 국민들을 충격, 공포, 수치심 이런 표현 썼거든요.
예.
우리가 느끼는 게 수치심이에요. 본인이 느껴야 될 게 수치심이 아니고요.
참, 예.
이게 특검이 갑자기 예고 없이 들이닥친 것도 아니고
아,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9시에 간다고 해놓고 가서 정시에 맞춰서 갔는데 그러고 있던 거 아닙니까? 좀 말이 되는.
아니, 그러니까, 나 진짜 아까 우리 김종대 의원 말씀하셨지만 뭐 완강히 거부, 뭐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고 자신의 인권을 주장할 수 있겠으나 보여진 행태가 지금 국민들이 어떻게 보겠습니까?
아니, 몇 가지 요인이 있죠.
아니 근데 나는 예.
지금 윤석열 피의자는 미국에서 항공모함 끌고 와서 본인을 구해줄 거라고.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생각하나 봐요.
진짜로?
아니, 이거는 저기 제가 어디 유튜브 나가면 보수 패널들이 진짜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저기 심지어는 이번에 윤석열 저렇게 압박한 것 때문에 관세 협상도 파국으로 갈 거다.
진짜?
아예 대놓고 얘기하는 그것도 광역시당위원장이요.
아.
또 당협위원장일 뿐만 아니라.
예.
아니 근데 뭐
이게 뭐 방송에서 하는 얘기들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축은 저기 전한길 씨가 국민의 입당에서 입당해가지고 지금 뭐 나름대로 위세를 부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난 이것도 영향을 줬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계속 저기 윤 어게인 국민의힘에 가서 싸우는 게 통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안에서도 이것에 조응하는
음.
그러니까 접견이라는 걸 꾸준히 하면서 그 정보를 다 듣고 있다는 거죠.
어떤 행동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 아니 당연하죠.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한테 당선된 거 축하한다 이런 얘기도 정확히 했고 2주
축하한다. 예. 그러니까 이제
아니
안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정상회담 하자고도
망상이야.
그걸로 무너졌는데 그 전까지 그랬다 이거예요.
했는데
그러니까 계속 그런 주장들을 해왔다.
예. 그 전까지 그랬고 저는 여기 윤석열 이렇게 교도소 투쟁이 말입니다.
<laughs> 교도소 투쟁.
교도소 투쟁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옥중 투쟁 그거 너무 아름다웠고 숭고한 말이거든.
옥중투쟁. <laughs> 그런 거야? 예.
음.
아니면 저 구치소 난동 정도로 가죠.
좀 적절한 뭐를 뭐죠 구치소 난동.
구치소 난동. 예.
예.
아, 난동.
나는 이게 국민의힘 이번 달 말에 전당대회에 영향 준다고 봐요.
아.
예.
<laughs> 야.
어느 쪽으로요?
뭐 어떻게 영향을 준다고요?
아니 당연히 저기 뭐냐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윤 어게인 그쪽 세력에게.
그렇죠.
예.
지금도 1등인데 뭐.
그쪽이 아니 그렇죠.
<laughs> 지금도 1등이에요. 지금도 김문수 후보가 1등이고 장동혁 후보가 2등이고요.
그러니까 네.
3등하고 차이는 엄청 커요. 3등, 4등 뭐 이런 사람들은 8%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야.
근데 저는 그거보다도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요?
윤석열 대통령 그 변호인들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예.
특검팀이 개인의 복장 상태까지 낱낱이 언급하며 메리야스와 팬티 차림 등 수준의 언사가 언론을 통해 전파되도록 방조했다.
아유,
정말 참담함을 느낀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진짜 웃기고 있네.
아니 웃긴 사람들 아니에요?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야.
오.
자기가 그 행동을 했잖아요.
<laughs> 나 참나.
자기가 그 행동을.
누가 그 팬티 색깔 알고 싶다고 그랬습니까?
<laughs> 참네요.
나 이건 좀
아, 자기가 그렇게 입고 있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진행하는 입장에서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아니
근데 수준이
이건
그런데 이렇게 몰고 갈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제가 보기에 예 그러니까 원래 그 저기 뭐 이렇게 왜 조직폭력배가 알몸 난동하고 왜 이런 거
아, 그래서 일부러.
네.
흔하잖아요. 근데 건드리면은 톡 건드리기만 해도 팍 쓰러져 나 죽네 막 이런다고. 그러니까 그거를 오히려 키운다고요. 그러면서 나 얻어 맞았다고 주장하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의원님도 얘기하시지만 조직폭력배들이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지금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 징벌방 보내야 되는 거죠.
여기 있는 그 정상적인 그 구치소의 규율이라면 이건 분명히 문제가 되는 거고 그곳에도 규칙이 있고 규율이 있을 텐데 와,
수의를 안 입고 있으면 어떻게 구치소에서. <laughs> 그럼요. <laughs> 근데 더 웃긴다. 그레이비님이 말씀하신 게 윤 씨 측은 수의를 입지 않은 경위에 대해서 심장혈관 및 경동맥 협착의 문제, 자율신경계 손상으로 인한 체온 조절 장애 우려로 인한 것이다. 이렇게 밝혔대요.
소리야.
그 더워서 벗고 있었다는 얘기 아니야.
<laughs> 이게 진짜예요? 이게 진짜야?
<laughs> 야, 나 이제 미치겠네.
<laughs> 와, 진짜 웃긴다. <laughs> 와.
아, 오늘은
아니 뭐 신경동맥하고 자율신경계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laughs>
진짜 코미디네.
진짜 별의별 얘기를 다 갖다 붙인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이제 권성동 의원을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코미디.
오늘 조선일보 보도 내용 중에 그러니까 통일교가 이제 뭐 여러 청탁을 했다라는 얘기들은 있는 것이고 그 중에 하나가 예, 22년 초에 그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이 권성동 의원에게 대통령 후보를 위해 사용해달라라는 취지로 현금 1억 원을 제공했다라는 혐의가 있다는 거고요.
네.
특검에서 이 내용을 수사 중이고 이 내용이 윤영호 씨 구속영장에 적시가 됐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적어도 돈을 준 사람은 확인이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권성동 의원은 지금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 없다라고. 그러면은 이 내용은 좀 맥락을 보자면 그 윤영호라는 사람의 부인이 이 통일교 세계본부라는 곳에 재정을 담당하는 국장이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부인의 전화기에서 22년 1월 5일에 현금이 가득 담긴 상자를 찍어놓은 사진이 있었다는 거고 특검에서 이것까지 확보를 했다는 겁니다.
네.
만약에 이 1억 원이 윤영호 씨의 바람대로 대선 후보를 위해서 쓰였다면 이거는 뭐 권성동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캠프 전체의 영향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문제예요. 네. 윤석열의 문제고요. 왜냐하면 그냥 준 게 아니라 권성동은 그냥 경유처였다는 식으로 진술했거든요.
예. 예.
윤석열 우리 후보 선거 치르는데 도움되게 이 돈 쓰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누가 거짓말을 할까요? 안 받았다는 권성동. 그리고 언제 사진까지 이렇게 찍어놨고 내가 재정국장이라서 돈을 만지는 지위에 있었고 그리고 이 돈을 갖다 줬다. 구체적으로 그 당시에 우리가 언급했던 거는 대선 자금으로 쓰라는 거였다. 누가 사실을 얘기하고 있다고 법원과 검찰이 보겠습니까?
자,
그리고 메모를 구체적으로 그 돈을 줄 때마다마다마다 다 정리를 해놨다는 얘기라서 이제 준 사람의 그런 확고부동한 진술과 그 이 간접적인 증거죠.
적었다는 거죠. 예.
정황 증거들이 있으면 이건 이제 인정이 되는 바이고 지금 그거보다 더 큰일 난 게 명태균 씨가 오늘 조사받으러 들어가면서 한 얘기가 있어요.
예. 예. 아하.
뭐라고 얘기했느냐. 그 오세훈 서울시장 출정식 때 권성동 의원 참석했다. 근데 그 권성동 의원이 강남구청장 조성명 씨한테 내가 너한테 공천 줬어.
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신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고 말한 기억이 난다.
오. 아.
이게 이제 명태균 씨가 오늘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직접 보거나 들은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 권성동 의원의 그 발언, 너 공천 내가 줬어 라는 발언을 들은 누군가로부터 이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있다라는 걸.
근데 명태균 씨가 이 정도로 말했으면 사실 자기가 보고 들은 얘기인데 지금 이제 괜히 딴 얘기하는 건데
자, 여기서 이 조성명이라는 강남구청장, 지금까지 얘기는 이준석 의원과의 저 공천 관여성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던 인물인데, 그러니까 이준석 의원도 뭐 여러 가지 그 명태균 게이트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지방선거에 여러 공천에 어떤 형태로든 관여한 바가 있을 것이고, 그 중에 대표적 케이스로 거론됐던 사람이 경선에서 컷오프됐던 사람, 그리고 5위권에 있었던 사람이 1위 후보를 밀어내고 여기 후보가 됐고 심지어 당선이 됐지 않습니까?
의원과 연계도 있었죠. 강남구청장이었죠.
이 얘기를 했던 것인데 그 공천 내가 해준 거야라고 말한 사람이 권성동이다. 이건 명태균 씨의 워딩입니다.
이게 명태균 씨가 주장이죠. 예.
복잡해지네.
어우, 뭐가 끊이지가 않네요.
예.
명태균 씨의 이 발언은 또 진위 여부를 확인해 봐야겠지만 또 권성동 의원한테도 물어봐야겠죠.
네, 확인해야죠.
그러면 뭐 어떻게 대응을 할지 모르겠는데 부인은 한다고 할 것
당연히 부인하겠죠.
아니라고 뭐.
같고, 그리고 지금 이 타이밍들 있잖아요. 그 윤영호 씨가 왜 3월 22일인가 날짜까지 특정하면서 윤석열과 독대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건 건진을 통해서 한 독대가 아니다. 제3의 인물을 통해서 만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 소위 말하는 그 청탁의 창구가 여러 군데였다라는 얘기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 제3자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제 윤핵관들이랑 이제 개척이 됐고 그 다음에 또 개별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요. 이게 뭐
한번 뚫리면 이게 여러 가지로 파생되기가 쉽죠.
그러니까.
한 명을 딱 잡아놓으면은 이제 명함 돌릴 수 있고,
그래서
아.
그러면서 가깝다 그러면 이제만 또,
건진이 아닌 그 말씀하신 그 제3의 창구라는 데가 어디겠느냐 그랬더니 제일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 게 이제 윤핵관 라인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권성동 의원 얘기하다 이 얘기하는 이유가 있겠죠. 예. <laughs>
어.
왜냐하면 통일교 행사에 뭐 축사를 한다든지 이맘때쯤에 굉장히 밀접하게 움직입니다.
맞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종합적으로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권성동 의원 뭐 수사를 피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네.
아.
언제 어떤 타이밍이 될지는 좀 봐야겠습니다.
사회자가 말 다 합니까 그래?
<laughs>
그러면 저 지금부터는 이제 종대 타임 가죠.
아니 나는 모르니까 계속 이렇게 보니까 뭐 듣다 보니 시간 다 가는데.
<laughs> 아니, 저희 되게 학원 강의 듣는 느낌도 조금 있죠. 되게 정리 잘해 주시니까.
예.
사실은 저희 그 뉴스다이브 보고 계신 뉴스다이버들은 이 뉴스를 거의 다 아십니다.
아,
아,
예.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리마인드 해주신 거예요.
예, 리마인드 하면서 그리고 여기 함께 해주시는 패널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어 하세요.
예, 예. 예, 아니 그런데 뭐 저 논설위원님 오늘 모셔가지고 말이요, 저
아.
예.
왜 불렀는지 좀 우리가 그 좀 이렇게 자꾸 기회도 드리고 그래야지 너무 네.
기회를 드려야 되는데 지금 오늘 팬티
아, 저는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이슈가 너무 강해가지고.
아, 그랬나?
아니 그러면 지금 여쭤볼 게 팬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아까 수치스럽다고 그러셨어.
그게 저는 위자료 소송이 시작되면 같이 동참을 적극
네.
아, 그
고려해봐야겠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네.
정도의 수치심을 느꼈다 나도.
우리 노 변호사님이 한번 앞장을 한번.
해봐 주세요.
제가요? <laughs>
네.
아니 근데 방송에 나오는 변호사분들이 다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던데.
예.
네.
아니, 저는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 그런데 이 통일교 문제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2022년에 그 도쿄지검하고 나고야지검이 수사했던 일본 자민당 스캔들하고 거의 빼박 상태로 자꾸 굳어져 가고 있어요.
아, 예, 예.
<clears throat> 저번에 그 말씀 드릴 때만 해도 이 통일교 집단 입당 문제는 가시화가 안 돼 있었는데 지금 벌써 나오는 얘기가 달라진 게 집단 입당인데 그게 바로 저기 일본 자민당을 통일교가 먹고 들어가는 방식이었습니다.
그게 거론되기 전이었고. 예, 예. 아하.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도쿄지검의 특별 요청을 해서 거기 수사 노하우를 좀
음.
받을
참고해야 돼요.
아니 지금 이 얘기해 주시는 건 이제 아베 전 총리 시절의 이야기인 거죠.
예. 예. 아니죠.
그리고
아베 암살 뒤에 기시다.
그러니까 사망을 하기 전까지는 통일교하고 그 자민련이 굉장히 좋았던 거 아니에요.
그때 얘기죠.
어.
예, 자민당.
자민당이 자민련이래 참. 그 좋았던 것이 아베 사망 이후에, 그러니까 암살된 이후에 이런 것들이 알려지면서 그때 지금 말씀하신 뭐 도쿄, 나고야 뭐 이쪽 지검에서 수사하고 일본 정계를 발칵 뒤집었던 일인데, 그리고 통일교라는 게 일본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위상이랄까?
밝혀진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거기까지는 아니었던 거 아닙니까?
음.
그 전에 거론됐던 건 신천지였어요.
아니 그런데 지금 나오고 있는 그 통일교 뉴스를 보면 이게 전부 대선 때 얘기가 많습니다. 대선 때하고 정권 출범 당시.
음.
그런데 일본의 수사 대상 기간이 바로 그때입니다.
음.
2022년 이때 아베가 암살당하지 않습니까?
예.
바로 그러면서 수사가 된 거하고 이 시기가 저기 뭐냐 문제가 된 시점이 다르지 이루어진 시점은 똑같단 말이에요.
아.
그때나 지금이나. 예, 그러니까 한일 양국에서 같은 주체가 비슷한 어떤 방식으로 어떤 정치 사업화를 촉진했다.
그러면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종교의 정치 사업화 이 현상이고 또 종교 간의 경쟁이 붙었다는 거죠.
음. 예.
음.
예, 통일교가 뛰면은 신천지도 뛰고, 세이브 코리아도
음.
그렇구나.
뛰고 전광훈 목사도 뛰고 벌써 몇 명입니까 이게?
음.
예.
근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그 뛴다는 그 종교 세력들이 한 정당하고만 거래를 지금 하는 것 같잖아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지금 거기 당대표 후보로 나와 있는 사람들도 뭐 종교하고는 좀 캐릭터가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전한길이라는 인물이 유튜브에서 주장했던 바대로라면 뭐 10만 그 당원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고 그 세력이 그만큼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러면 당의 어떤 의사결정이나 뭐 당대표 선출이나 아니면 최고위원 선출이나 이런 것에 직접적인 영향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는 거죠.
네. 아니 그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크게 보면은 세 가지였습니다.
어.
그 정치자금 제공, 그 다음에 집단 입당, 그 다음에 선거운동.
음.
음.
요 세 가지가 그 저기 뭐냐 저 일본에서 벌어진 일인데 172명의 자민당 의원이 돈을 받아가지고 결국
야.
음.
기시다 내각이 이것 때문에 몰락한 거 아닙니까?
음흠.
예, 그런 어떤 그 엄중함이 지금 우리한테도 이제 상륙이 된 걸로 봐야 된다.
예. 음.
지금 수법들이 비슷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김종대 의원께서 이제 진행자가 말을 다 한다는 한마디 하셔가지고 지금 댓글창은 난리 났습니다. 진행자 말 줄여라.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너 그럴 줄
아, 그래요?
<laughs> 너 그럴 줄 알았다.
알았다. 혼날 줄 알았다. 예.
더 웃긴 거 고현준 이 정도면 말 없는 편이에요.
아니 내가
<laughs>
그런가?
이 정도면 꼭 참고 있는 거예요?
예. 아무튼 예, 더욱더 진행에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자, 1부는
재밌죠? <laughs> 재밌죠?
미안하네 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1부 함께 해주셨던 우리 황준범 의원과 장윤미 변호사는 여기서 인사 나누고요.
네.
김종대 의원, 노영희 변호사는 2부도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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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